그럼 저는 언제 팔까요? 더 오를 것 같은데요. 주슨생이 답해드립니다. 팔 명분이 있을 때 파세요. 그 명분은 앞으로 오를 지역을 찾았을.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는 주슨생입니다. 2020년 부동산 가격 대폭등 기억하시나요? 2008 리먼 쇼크 이후 장기간 침체였던 서울 부동산이 2015, 2016년 꿈틀거리면서 상승의 움직임을 가졌었고, 2020년 코로나 사태와 역대급 유동성 장세가 맞물리면서 무주택자를 완전 비하하는 벼락거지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하였고, 꼬마 빌딩 투자라는 광풍까지 불면서 사이클에 올라타지 못한 결과는 인생을 나락에 빠뜨릴 만큼 엄청난 결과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2021년 연말 아파트 신축 대상 집단 담보대출 차단의 시작으로 지금 부동산 가격 너무 비싸다라며 매수 심리에 급격한 위축이 있었고, 부동산은 2022년 내내 내리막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정부에서 부동산을 살리기 위해 2023년 초 저금리 중도상환 수수료 무 특례 보금자리 대출을 시행하게 되면서 전국의 부동산 가격에 마침내 반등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수많은 무주택자들은 과거의 폭등장을 되새기며 부동산 시장에 무조건 진입을 해야겠다면서 거래량을 증가시키며 매수세에 가담을 하였지만, 2023년 10월부로 시행되는 특례 보금자리 대출 중단으로 인해 다시 한번 멘붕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특례 보금자리 대출로 시작된 반등은 특례 보금자리 대출의 중단으로 하락 위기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부동산 시장의 영원한 폭락이 아닙니다. 이런 위기는 반복되고 지속되기 때문에 가격이 40% 빠졌다 해서 곧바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마다 다르게 접근을 해야 하며, 최악의 시나리오인 반등 후 조정 대상 지역 재지정까지 우리는 고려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입주 물량이 감소하고 전세가율이 올라갈 지역을 골라도 조정지역 지정된다면 우리가 매도할 시기가 delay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정 대상 지역 재지정의 리스크가 없는 미분양이 상당히 쌓여있는 지역으로 선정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것입니다. 그 지역이 어디일까요? 바로 5대 광역시 중 최악의 상황을 맞이한 지역입니다. 그 지역을 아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부동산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정말 신이 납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희노애락을 느끼지만 부동산 시장에서 상승과 하락의 장을 겪을 때마다 부동산은 시세 차익을 누리는 것이다. 이 점을 한 번도 빼먹지 않고 제 철학으로 삼았기 때문에 적당한 시점에 매도를 한다라는 저만의 대원칙을 반드시 지켰습니다. 그 결과 상승장 때 순차적으로 매도하고 현금을 확보하여 아직 오르지 않은 지역으로 갈아타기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 결과 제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 한 채는 팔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하락장에서 충격을 받았지만, 투자로 매수한 아파트들은 역대급 매수 기회가 찾아올 그 지역에 무조건적으로 진입하기 위해 현금화를 했기 때문에 2023년 한 해 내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우리는 적당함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시기에 매도를 해야 한다 라는 의미는 욕심을 적당히 부리라는 말입니다. 물론 내가 팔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으며 팔고 나서 단순히 예금 형태로 갖고만 있으면 속이 매우 쓰리겠지만 새로운 매수 기회가 있는 곳에 진입을 했다면 내가 판 물건이 상승을 하더라도 걱정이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 물건 가격이 더 올라가 버리면, 그리고 갱신된 전세 세입자 때문에 팔리지 않게 된다면 가격은 올라갔으나 팔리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곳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비용을 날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저는 언제 팔까요? 더 오를 것 같은데요. 주슨생이 답해드립니다. 팔 명분이 있을 때 파세요. 그 명분은 앞으로 오를 지역을 찾았을 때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일 밤 10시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멤버십에게는 Q&A 우선 답변권이 부여됩니다. 감사합니다.